네, 안녕하세요. 대전에서 브랜드 유통 사업하고 있는 부초.
비버입니다.
다마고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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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다마고치가 어떻게 사업을 하고 있는지 한번 물어볼 겸 사무실로 불렀어요.
네, 그쵸.
예.
요즘 근황 좀 한번 말해볼까?
그냥 뭐 근황은 일단 뭐 삼십 일까지 저번에 얘기했던 것처럼 다마고치를 이제 안 잘리기 위해서 삼십 일까지 이제 천 개 맞추는데 위주로 이제 초점을 잡고 물건을 올리고 있었고, 근데 이제 물건을 올리면서 반품 같은 게 들어와가지고 이제 몇 번 연락을 드렸고 좀 물어보려고 이렇게 했었죠.
음, 음,
예.
맞아, 맞아. 쿠팡 뭐 외에도 다른 데서 판매할 때 반품 무조건 들어오니까 뭐 언젠간 들어올 줄 알았어. 그 멘탈 한번 해보자. <laughs>
그러니까 근데 이게 또 하필이면 또 이게 운이 나쁜 건지 이제 막 올리기 시작을 하고 처음에 이제 판매가 됐던 제품 두 개가 또 반품이 연달아서 들어오는 바람에 좀 멘탈이 깨지긴 했는데 그런 이슈가 좀 있었죠.
음, 음, 그렇지. 맞아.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하라고 말해줬었잖아.
음, 그치.
그거를 한번 풀어볼까?
일단 나 같은 경우는 일단 뭐 택배를 계약을 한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반품이 들어오니까 막막하더라고.
음,
이 내가 저거를 어떻게 수거를 해야 될까? 처음에는 그냥 막연하게 나는 아, 그 구매를 하신 구매자분이 택배를 보내주겠거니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근데 반품을 해서 들어가니까 그 뭐 수동 회수라고 써있고 구매자가 안 보내는 것처럼 돼 있는 거야.
음, 그렇지.
그래서 내가 이제 너한테 물어봐서 이, 이런데 이걸 어떻게 하냐 그렇게 해서 이제 뭐 네가 알려준 홈픽이라는 데를 들어가서 이제 반품 요청을 했고, 반품 요청이 아니고 그 수거, 수거 요청을 했고, 이제 그렇게 해서 하나는 또 보냈는데 또 하나는 이제 수거 요청을 하면은 그쪽 구매자분이 반품 처리를 한 거를 뭐 문 앞에다 놓던지 해야 되는데 연락도 안 되고 물건 회수도 안 돼서 지금 막혀 있는 상태죠.
수, 수거, 어, 장수구나.
참.
음, 그런 경우가 허다해, 쿠팡은. 쿠팡은 허다하고.
아, 또 이런 사람이 있더라고.
음, 대충, 어, 다마고치가 잘 말해줬는데, 홈픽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뭐, 마- 저희는 이제 반품 개념으로 거기에 신청을 하는 건데, 그 업체에 택배 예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약한 그 거기에 장소에 물건이 있으면은 그 사람들은 그거를 잡아다가 저희가 신청한 도착지에 배달을 해주는 그런 시스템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보면은 반품이고 홈픽에서 보면은 그냥 택배 발송인 거지.
음,
어, 그런 식으로 우리는 이용을 하는 거야.
음, 아,
택배 계약하기 전까지. 근데 택배 계약을 어, 지금 다마고치가 만약에 하루에 아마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 물량이 나오면은 계약을 할 수 있어. 택배 계약을.
아, 세 개만 나와도 이게 계약이 되는 거야?
어, 어렵지 않아. 어, 어.
그럼 물량이 적으면 택배 계약할 때 단가가 비싸지지 않나?
그렇지, 비싸지. 홈픽 얼마야?
홈픽이 사천이백 원.
그치?
어, 어허, 음,
야, 그거보단 싸. 어쨌든 편의점이랑 뭐 잘 택배 계약만 하면 편의점보다도 싸고 훨씬 훨씬 좋아.
어,
그 택배 계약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궁금하잖아, 그지? 어떻게 하면 택배 계약을 해야 할 수 있나?
그치. 전혀 모르니까 그런 거는.
음, 지금 많이 구독자분께서도 택배 계약 안 하신 분 있으면 궁금하실 거예요. 어떻게 계약을 하는지. 그 계약은 기본님이 알려줄 거예요.
아,
어떻게 계약을 해야 하면 계약을 할 수 있는지.
일단 택배 계약을 하려면 일단 제일 쉬운 방법은 우리 그러니까 내가 있는 곳에 오는 택배 기사님이랑 컨택을 해보는 게 제일 빨라요.
음.
아,
어 그렇게 이제 기사님이랑 연락을 하다 보면은 이제 거기 담당 지역의 소장님이나 뭐 실장님한테 이제 연락이 오게 되는데, 이제 그때 이제 어떤 식으로 택배 계약을 뭐 건수나 그리고 금액 같은 걸 이제 조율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최소한 지금 금액보다는 당장 계약을 해도 이 금액보단 싸지니까 저는 하는 걸 추천을 드리는 편이거든요.
음. 그럼 궁금한 게 있는데 기사님이랑 컨택을 한다는 게 그 이제 택배가 오면은 핸드폰 번호로 발송이 됐, 배송이 완료됐습니다.
네. 음. 음, 음, 맞아요.
그 번호로 그냥 컨택을 한다는.
일단 그쪽으로 전화를 하셔도 되고 이제 만나게 뭐 와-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보시잖아요.
어,
어떤 분인지 그분한테 직접 말을 거셔도 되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전화로 하는 게 처음 접근할 땐 좀 편하지 않을까 싶어서 전화로 한번 물어보시는 게 추천드립니다.
어, 음. 아, 그냥 그렇게 직접 다이렉트로 한다는 거는 생각도 못 했는데.
어, 맞아, 맞아. 그 또 꿀팁이 있어. 한 세 개, 다섯 개라고 말하면은 계약을 안 해줘. 그러니까 여기 뻥을 치는 거야, 좀.
음, 음,
아, 내가 한 달에 한 오백 개 정도 나가는데 계약을 할 수 있냐. 그런 식으로 하면은 택배 기사님이 솔깃하거든. 그러니까 일단, 어, 그럼 일단 계약을 하자. 근데 계약하면은 건수가 안 나올 거 아니야, 당연히.
그렇지.
그러면 이제 그때 말하는 거야. 아, 요즘에 좀 경기가 안 좋아서 어, 택배가 좀 줄, 줄었다. 그렇게 하면 어차피 계약은 일 년 계약이라서 쭉 갈 수밖에 없거든.
음, 그걸 근데 <laughs> 괜찮은 거야? 그렇게 해도?
아니, 뭐 해야지, 계약을. 언제까지 홈픽에 쓸 수는 없잖아. 비싸고 사천오백 원 비싸잖아.
너무 비싸.
어. 그러니까 뭐 택배 보낼 때도 계약이 돼 있으면은 어, 편- 편하잖아. 집 앞에 딱 놓고 알아서 가져가고 편의점에 안 가도 되고 하니까 얼마나 좋아.
진짜 궁금한 게 일- 일단 지금 이런 이슈상이 있었잖아. 근데 그 회수가 지금 안 되고 있는 거 그건 어떻게 내가 처리를 해야 되는 거야?
음, 아, 아, 맞네, 맞네. 아, 회수가 안 되는 사람이랑 연, 연락이 안 되는 거잖아, 어쨌든.
어, 그치. 핸드폰으로 연락을 해도 안 받고 문자도 했는데 아직 반응이 없고.
응, 맞아, 맞아. 너는 이제 할 만큼 했어, 내가 볼 때는.
어,
그럼 이럴 때는 수수료를 받아먹고 있는 쿠팡 측에 말을 해서 알아서 연락을 하게끔 만들어야 돼.
음, 어,
쿠팡이랑 고객이랑 연결을 시켜야 돼. 그러면은 쿠팡에서 요구하는 게 있을 거야.
음,
뭐 연락은 해보셨어요?
음,
몇 번 해봤어요? 막 그렇게 물어본단 말이야. 근데 너는 지금 어차피 내가 아는 그 기준에 다 했기 때문에 쿠팡에서 알아서 이제 고객한테 연락을 할 거야.
음, 음, 음,
그러면 지네도 연락이 안 되면은 자동으로 이제 상품은 어차피 수거가 못 하고 그럼 너한테 이제 뭐 환불 처리를 아마 해줄 거야, 쿠팡에서.
어, 아, 쿠팡 자체적으로?
음. 근데 이것도 되게 케바케라서 아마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아예 그냥 그냥 사건 그러니까 종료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어, 아,
근데 환불이 아마 가능성이 클 거야.
음,
연락해봐.
아, 연락을 한번 해봐야 되는, 그럼 고객센터에 그냥 문의를 하면 되는 건가?
어, 판매자 고객센터가 따로 있어.
아, 판매자 고객센터?
어, 그쪽에다가 전화를 해야 돼. 음.
아, 아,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좀 받아가지고.
음, 반품, 근데 반품에 대해서 어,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고객의 문의 오잖아, 씨에스.
음,
거기서도 많이 스트레스를 받을 거야.
음,
근데 이거를 되게 단순하게 하면 돼.
음,
되게 어, 만약에 쿠팡 고객센터에서 연락이 왔어. 근데 어차피 걔네들은 고객이 아니고 쿠팡이잖아.
음, 음.
대충 대답해도 돼.
아, 그, 막, 고객 문의 떠 있는 거?
음, 음. 쿠, 그 쿠팡 고객 문의 이렇게 떠 있는 거.
그, 그것도 이십사 시간 내로 답변을 무조건 해야 되는 거지?
어쨌든 모든 씨에스는 다 빨리빨리 쳐내는 게 나아. 점수에 연관되기 때문에.
아, 음. 지금 솔직히 그게 가장 큰 특이사항이고, 뭐, 그거 외에는 지금 일단 물건 올리는데 집중하고 있으니까, 어.
음. 이제 물건 올리 아까도 좀 보긴 했는데 좀 많이 올렸더라고 이제.
음.
네, 근데 많이 올리는 것도 되게 중요 중요해. 근데 생각보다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지금 좀 많이 죽은 것 같아. 모든 전체 한 쇼핑몰들이 뭐 네이버나 쿠팡이나 뭐 많이 지금 구매가 많이 안 되고 있는 상태라서.
아, 올, 온라인몰이 좀 경기가 안 좋다는 거.
음. 그리고 어, 지금 좀 있으면 추석이잖아.
어.
그냥 이제 거의 살 사람은 샀다고 봐야 돼 거의.
아,
그래서 아마 다음 주도 아마 구매가 거의 없을 거고 아마 그럼 추석 끝나면 그때부터는 조금씩 이제 구매가 올라올 거야.
음,
음, 그거를 기대하면서 이제 어 시월 이제 시월이니까 뭐 겨울도 좀 맞이해야 되고 그러니까 상품도 이제 골라가면서 좀 올리고 골라가면 골라가면서 올리라는 말이 뭔 말인 줄 알지?
음, 음, 음. 어, 무슨 말인지 알지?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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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팔릴 만한 아이템을 올리라는 거야. 쓸데없이 막
슬리퍼 있던 거 올리지 말고. 지금 반팔을 올릴 수 없으니까 그런 거 올리지 말고. 그 구독자 여러분들도 트랩 그러니까 어, 앞으로 이제 팔릴 제품들만 팔아 올려야 돼요. 그러니까 너무 시즌이 지난 제품을 올려버리면 당연히 판매가 안 일어나니까 거기에 맞춰서 이제 전략을 좀 잘 짜시고 그렇게 올리시면은 뭐 판매가 일어날 거예요. 지금 아까 봤는데도 좀 많이 좀 판매가 좀 있더라고요. 판매가. 그래서 조금만 더 하면은 이제 금방 또 올라오지 않을까 싶고.
오늘은 저희가 간단하게 만나서 얘기하는 그런 취지로 만난 거라서 어, 영상은 아마 여기서 끝날 것 같고, 어, 뭐 다마고치에 대해서 궁금하신 게 있으면은 뭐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그 저번 영상에서 저희가 다마고치 새로 뽑는다고 말씀드렸는데 메일로 보내주신 분이 꽤 있더라고요.
음. 음.
근데 아직 저희가 그 구독자 천 명이 되면은 이제 뽑을 거라서 그때 다, 그때 이제 그 천 명 지나고 영상을 다시 한번 찍어서 올릴게요. 거기에 이제 신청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laughs> 여기서 마무리하고, 그 추석 지나고 다마고치 매출 인증하고 이제 이 친구 좀 보내주는 그런, 그런 영상으로.
아니, 난 아직 도움이 너무 필요해.
<laughs>
보내줘야 되는데.
어,
어, 그때 매출 안 나오면 좀 더 하고,
음,
음.
어, 그러자고. 네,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